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. 장마가 끝나고 울산도 체감온도 삼십오 도를 넘나드는 무더위가 시작됐습니다. 폭염으로 인한 피해를 대비해야 할 상황인데요. 울산의 오 년치 온열질환 환자를 분석해봤더니 사십 대 남성, 열탈진, 야외 작업장에서 발생한 환자가 많았습니다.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울산의 한 아파트 재건축 현장입니다. 뙤약볕 아래에서 작업자들이 연신 땀을 흘려가며 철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대형 선풍기와 얼음물 등을 곳곳에 설치해뒀지만 무더위를 이겨내기는 쉽지 않습니다.
땀이 얼굴에서 질질질 흐르고 눈이 안 보일 정도 흐릅니다.
지난 오 년간 울산에서 발생한 온열질환 환자는 이백이십 명. 특히 올해는 팔 년 만에 추정 사망자도 한 명 나왔습니다. 원인과 장소, 직업 등으로 울산의 온열질환 환자 발생 현황을 분석해봤습니다. 일사병으로 불리는 열탈진 환자가 가장 많았는데 온열질환 환자 열 명 중 여섯 명 정도가 이 증상을 보였습니다. 실내보다는 이렇게 햇볕을 피하기 어려운 실외 작업장에서 온열질환 환자가 많이 발생했습니다. 실외 작업장에 이어 실내 작업장에서도 많은 환자가 나왔고 길거리나 논밭 등 순으로 환자가 많았습니다. 전체 환자 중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성이었고 특히 사십 대 남성이 많았습니다. 직업으로 봤을 때는 건설 현장 등에서 일하는 기능원 및 관련 기능 종사자들 비중이 높았습니다. 전문가들은 야외 작업을 할 때는 중간중간 휴식을 취하며 체온을 낮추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.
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어, 최소한 이십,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한 번씩은 휴식을 규칙적으로 꼭 가진 것이 중요하고요.
또 온열 질환이 의심되면 그늘로 옮기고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는 물이나 음식물을 억지로 먹이지 말고 구급대원을 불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.